2월 11일 거룩을 갈망하는 자여, 우리는 적당히 멀리 떨어져서 내 감정대로 내 마음대로 다른 사람들에 대하여 정의 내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실이 아닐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당신은 누군가를 자주 판단하는 사람입니까? 남에 대하여 꺼리낌 없이 말하는 사람입니까? 누군가를 판단하는 것은 아주 무익한 일일 뿐만 아니라 주께서 미워하시는 죄입니다. 이제는 다른 누군가가 아닌 당신 자신을 좀 돌아보십시오. 그것은 항상 유익한 일입니다. 이사야 11장 3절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아멘.